안녕하세요. 어, 요거 라울입니다. 라울인데요. 수형이 요렇게 커요. 요거 십 년 제가 십 년 키운 거거든요. 수형 잡느라고 요렇게 길게 늘어뜨렸어요. 이쁘죠? 라울은 요렇게 예쁘게 키우고 수형을 한번 잡아 보실 분들은 참고하셔도 괜찮아요. 처음에는 통풍하고 빛은 뭐 당연하지만요. 물을 좀 자주 줘야 돼요. 다른 거보다 물을 자주 주면은 수형이 이렇게 잡혀요. 수형이 잡힌 다음에는 물을 이제 줄이면 되겠지요. 물을 많이 줄이면서 위에도, 여기 위에가 꽃송아리 같아요. 얘가 맨 위에거든요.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그렇게 하고 이렇게 늘어졌어요. 수형이 이렇게 앞뒤로 똑같아요. 이렇게 한 바퀴 한 바퀴 제가 돌아볼게요. 이렇게 다 수형이 이렇게 늘어졌어요. 똑같이 이렇게 뺑 돌았어요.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제가 이렇게 키운 거예요. 이쁘죠? 이렇게 뺑 돌아요. 대신에 처음서부터 좀 분을 어 이거는 못 갈아요. 분을 갈을 수가 없어요. 이게 한 몸이거든요. 한 몸인데 이렇게 컸어요. 이렇게 커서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잡았어요. 완전 대품으로다가. 근데 너무 이뻐요. 저는 수형 늘어진 게 참 좋아서 어, 수형 잡는 걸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엄청 이뻐요. 진짜 사람들이 다 너무 이쁘다 그러고 탐내는 건데, 제가 디피용으로다가 지금 판매는 안 했어요. 안 하고서 이렇게 디피용으로다가 키우는 건데요. 이렇게 보고서는 모델로다가 제가 키워보시라고들 어, 하는 거거든요. 설명할 때 그렇게 하니까 어, 님들도 한번 이렇게 라울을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. 수형 잡아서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